12번 fx는 9분의 1 x, x-6, x-9고 0보다 크고 6보다 작은 실수 t가 있는데 새로운 함수 gx의 정의가 x가 t보다 작을 때는 fx, x가 t 이상일 때는 x-t- 플러스 ft. 이때 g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러면은 일단 fx를 그려봅시다. Fx를 그리면은 0과 6과 9가 근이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겠죠. 여기가 9고. 그런데 t가 0과 6 사이니까 일단 여기 t가 있는 거예요, 대충. 근데 이건 그냥 fx 그리면 되고, 자, 그러면은 이게 뭐냐면은 t, ft를 지나는 직선이잖아. 직선이잖아요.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gx는 x가 t보다 작을 때는 fx를 그대로 그리면 되고 x가 t보다 클 때는 이 직선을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gx 그래프가 된다 는 거죠. 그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어디가 되냐면 여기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이게 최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연히 여기서 접해야죠. 여기서 접해야겠죠. 왜냐면 접해야지 넓이가 최대가 되잖아. 그러면은 접할 때를 계산해 보면은 fx가 이렇게 돼 있어요. 0, 6, 9죠. 이게 여기서 접해야 이 넓이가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이 접점을 알파라고 했을 때 t가 이런 데 있으면 넓이가 더 적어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히 접할 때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거죠. 그럼 접할 때가 언제예요? 이 f'x가 마이너스 1이 될 때죠. 그럼 이거 미분해서 구해주면 돼요. 그때 구하면 t가 3이 나오거든요. 그럼 t equal 3일 때니까 fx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0일 때, 6일 때, 9일 때고 t equal 3일 때 이렇게 접하는데 6을 지나요. 네. 근데 f3이 얼마냐면은 9분의 1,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이니까 6이거든요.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x고 3,6을 지나니까 플러스 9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잠깐만요.
자, 그래서 t equal 3일 때 3,9를 지나니까 다시 fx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될 거고 0, 6, 9고 t equal 3일 때 함수값이 9니까 이 직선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gx라는 게 x가 3보다 작을 때는 그냥 gx를 그리면 fx 그대로 그리면 되는 거고, x가 t 이상일 때는 직선을 따라가야 되니까 이 직선이 되는 거죠. 아, 이게 3,6이죠, 이게. 네, 그러면은 이 넓이를 구하라는 거니까 일단 이 넓이는 얼마가 되냐면은 직각삼각형으로 2분의 1, 6, 6이니까 18이 되고, 이 부분은 integral 0부터 3까지 fx를 적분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하면은 아마 4분의 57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해주면은 4분의 129니까 답이 3번이 됩니다.